사장님, 근데 이거 이거 너무 전기차 사는 거 너무 어려운 것 같아. 뭐 알아야 될 것도 많고 그냥 뭐 간단하게 사는 방법 없어요?
당연히 있지.
어, 있어요?
내가 너만 알려줄게.
전기차 자동차 등록증 한번 제가 구해봤거든요.
부산 갔다 왔어?
팩스로 받았죠. <laughs> 이거 분명히 전기차는 아까 배기량 빵 180cc 써 있어요.
빵.
이거 뭐예요?
배기량은 배터리 용량이야. 그래서 이 차는 180 암페어라는, 기통수는 그 배터리 전압이고 356V 시스템인 거고. 그래서 이게 뭐가 다르냐면 배터리가 다른 차들이 있어. 외관도 똑같아. 신차 카탈로그나 제원표를 보면 배터리 전압하고 배터리 용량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어. 그러니까 중고차로 보고 이러면 차주가 설명 안 해주면 어떤 차인지 모르잖아. 그러면 꼭 배터리 용량 한번 봐야 돼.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슬림 패키지라고 해서 배터리 용량이 작은 전기차들이 나와. 소울 부스터 같은 경우에 120이라고 써있는 차는 주행 가는 거리가 250km야. 180이라고 써있는 차는 386km야. 외관도 똑같아. 이렇게 되어 있는 차들이 소울, 니로, 코나, 그 다음에 SM3. 그래서 이거를 확인해야 정확하게 내가 맞는 차를 살 수가 있지. 그래야 사기를 안 당하는 거지. 그래서 이 용량이 주행거리랑 가장 밀접하기 때문에 필히 확인.
우리 내연기관 엔진룸 열듯이 얘 열면 배터리 눈으로 확인하고 그럴 순 없어요?
배터리가 땅바닥에 있지.
땅바닥에 맨 밑에 있어서 안 보이는구나. 다 알아요, 저. 오해하지 마세요. 저 다 아는 건데 모르는.
그러니까 배터리가 워낙 차량 가격에 차지하는 비중이 크기 때문에 배터리 보증이 얼마만큼 남았는지를 보고 사는 게 가장 중요하지.
배터리는 보통 얼마나 하는데요, 보증을?
보증기간이 길어, 생각보다. 보통 10년에 16만 킬로, 뭐 10년에 20만 킬로, 이게 차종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그러니까 보면 일반적으로 운행하시는 분들 사이에는 보통 다 AS를 받을 수 있다는 거지.
와, 기네.
이걸 교체해서 타본 사람이 없잖아, 현재. 배터리가 나갔어. 2천만 원입니다. 이러면 어떻게 할 거야? 그래서 보증기간을 꼭 보고 많이 남은 차를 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지금 나와 있는 차들이 나온 지 한 3년 이내 된 차량들이 대부분이잖아요. 그래서 현재는 다 남아 있는데 우리도 팔면서도 걱정이 되는 부분이 여기지.
중요하게 챙겨야 될 옵션 같은 게 좀 있나요?
히트펌프 옵션을 체크해야 돼.
히트 펌프? 뭐 따뜻하게 해주는 건가?
그렇지.
역시 난 영어 잘해. <laughs> 다 알아요, 저.
그러니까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겨울철에 히터를 쓰면 되게 많이 전기 소모가 많아. 상온 주행거리하고 저온 주행거리가 표시가 되어 있어. 니로를 보면 HP라고 써있는 것들이 히트 펌프가 있는 모델이고 PTC가 히트 펌프가 없는 모델을 표시해 놓은 거거든. 있는 모델은 상온에서 385, 저온에서 348. 많이 안 떨어져. 한 10% 떨어지나? 근데 PTC 모델들은 상온에서 385, 저온에서 303km. 20% 이상 떨어지지?
히트 펌프가 그거네. 전기차를 타면서 히터를 많이 쓰게 되면 배터리가 금방금방 다는데, 따라서 주행거리도 그만큼 짧아지는데, 히트 펌프를 쓰게 되면 배터리 소모를 좀 덜 하게 만드는 거네요.
이게 현대에서는 윈터 패키지라고 해서 장착이 되고 기아는 히팅 패키지, 쉐보레는 없어.
걔는 뭐라고 불러요, 이거를?
장착이 안 돼요.
쉐보레 살려던 사람들 어떡하지? 얼마나 돼요, 이거?
한 100에서 150만 원 정도 하는데 겨울에 차 타실 거잖아요. 중고차든 신차든 무조건 선택. 강원도 갔다가 지난번에 차 막혀봐. 그렇게 막혀보면 못 오는 거야. 강원도 얼마 전에 12시간 고립.
또 겨울에 애들 춥게 태울 수는 없으니까 이거 무조건 있어야 될 것 같아.
파카 입고 타면 돼. <laughs> 핫팩 붙이고.
이제 관리해야 되잖아요. 충전해야 돼. 어떻게 하면 돼요, 이거?
충전기 가면 되지.
됐네, 그러면. <laughs>
어디 장거리 이동하거나 이러면 급속 충전기를 이용할 건데 세 가지가 있어. 차데모, DC 콤보, AC 3상 세 가지. 또 여기서 특이한 거 있지.
뭐가요?
SM3는 혼자 AC 3상이라는.
얘네는 왜 그래요?
근데 이게 좀 복잡한 게 원래 차데모라는 방식으로 충전기 표준이 잡혀 있었는데 17년도 말부터 국가표준원에서 DC 콤보 1을 표준이라고 설정을 했어. 아이오닉 같은 경우가 16년까지는 충전기가 차데모야. 17년식으로 나오면서 DC 콤보로 바뀌었어. 지금 현재는 세 개가 대부분이고 DC 콤보 1이 표준이기 때문에 이쪽 위주로 나가겠지.
세 개가?
이거를 먹고 이거에 꼭 맞춰서 하라는 게 아니고 내 주변에 어떤 충전기가 설치되어 있는 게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라는 거지. 이 내용하고 충전기 뭐 사용도 가능한지 아니면 현재 뭐 다른 차가 충전하고 있는지도 실시간 확인이 되니까. EV 홍보대사인가 우리?
어? 조만간 우리 또 공익 광고 뭐 이런 거 찍는 거. 자, 우리 국내 전기차 모델의 좀 이렇게 순위를 좀 알아볼 건데, 저희가 그 하이브리드 영상 찍을 때부터 친환경차에 대한 인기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었거든요. 전기차도 작년 한 3, 4분기랑 요번에 1분기랑 비교를 하면 거의 한 200% 가까이 검색량이 늘었어요. 워낙 또 전기차 관련돼서 뉴스도 많이 나오고 기름값도 비싸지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저희 K카에 있는 매물도 매물 검색량도 지금 굉장히 많이 늘어났다. 모델이 그래도 꽤 많아요. 레이, 소울, 뭐 SM3, 볼트, 니로, 코나.
스파크도 있었어.
있었죠. 스파크도 있었죠. 어디 갔나? 레이랑 소울, SM3 이런 차는 지금도 거래가 돼요?
많진 않지. 레이 같은 경우에는 주행거리 90km? 뭐 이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1위가 볼트, 2위가 코나, 3위가 니로. 볼트가 왜 이렇게 검색이 많아요?
볼트가 이게 거래가 좀 활발해요. 원래 보조금 받으면 2년간 의무 보유한다고 했잖아요. 이게 17년도에 나온 차이기 때문에 보조금 의무 기간이 거의 끝난 차들이 많지.
이제 나올 때가 됐네.
그리고 보통 차들은 뭐 3, 4년에 한 번씩 바꾼다고 치면 이제 이 차들 고객들이 다른 차로 넘어가도 보조금 문제에 걸리는 차들이 없으니까 이제 한 19년도부터 이 차들이 시장에 나와서 거래가 됐었어, 계속. 코나랑 니로가 18년도에 출시되죠. 그러니까 작년부터 나오기 시작했잖아요. 우리도 매물량을 보면 19년도에는 거의 매입이 없었고 2000년도 넘어오면서부터 매입이 발생이 돼서 지금 판매가 되고 있잖아. 이제 매물이 많아질 거야, 점점. 우리도.
볼트부터가 진짜 전기차라고 생각을 많이들 하셨지, 손님들이.
그래서 이 볼트 전기차를 보는 사람들의 어떤 연관 검색을 좀 봤는데 이건 조금 근데 좀 특이했어요. 얘 이제 완전 전기차잖아요. 그럼 전기차니까 다른 전기차를 좀 볼 줄 알았는데 아반떼도 보고 뭐 트레일 블레이저 같은 것도 보고 아마 좀 금액도 비교해 보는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볼트가 그렇게 크지 않잖아요, 차가. 조금 큰 걸 원하시는 분들이 좀 다른 걸 좀 보는 걸 수도 있고. 볼트 이거 중고차로 사면 얼마면 살 수 있어요?
18년식 정도가 지금 2년 지났잖아.
네.
이게 한 2,200만 원 정도? 보조금 받았을 때 기준으로 신차 금액에서 한 60% 정도의 거래가 되지. 근데 이게 지금은 보조금이 뭐 1,200만 원이지만 그 당시엔 좀 더 받았어. 지금 줄었잖아, 보조금이 최근 몇 년 사이에.
그렇죠, 그렇죠.
그 당시에 좀 더 낮게 사셨으니까 많이 깎이는 건 아닐 거야. 하나 더 있어, 볼트는. 20년형에 주행거리가 한 30km 정도 늘어. 원래는 383km 나왔다가 414km 정도. 그래서 20년식에 주행거리가 바뀐다. 옵션도 바뀐다. 를 참고하시면 되고.
자, 두 번째로 보면 2위가 이제 코나. 연관 검색을 보면 니로, 볼트, 하이브리드도 같이 보네. 그리고 아이오닉. 뭐 이렇게 해서 이 코나를 보는 사람은 완전 전기차 빠야.
친환경차도만 보시네. 친환경 봐, 친환경.
그 친환경 빠.
우리나라 전기차의 표준 정도? 보통 사람들 물어보면 전기차 하면 볼트 아니면 코나라고 말을 하니까.
그래서 그런지 연관 검색도 다 그런 전기차 쪽으로. 이거는 주행거리가 제가 알기로는 406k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에너지 용량이 볼트랑 비슷한데 64kW, 전비가 5.6 정도.
비슷하잖아.
비슷하네. 다 비슷하네.
배터리 용량 작은 모델이 있어서 그거 확인하고, 라이트 패키지 모델은 254km.
와, 그러면 그냥 무조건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닌가?
장거리 안 타시는 분들도 계시잖아. 그냥 시내 주행만 뭐 출퇴근만 하시는 정도면
중고 시세가 어느 정도나 될까요?
2,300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되지.
8년식이.
신차가 대비 한 66% 정도 되는데 원래는 좀 더 좋았어. 인기 있는 모델이어서 회복이 될까 했더니 아이오닉이 나와서 회복은 좀 힘들 것 같고,
3위가 니로. 코나랑 니로는 다 전기차 위주로 검색을 하더라.
우리가 접할 수 있는 전기차가 시장에서 볼트, 니로, 코나 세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뭐 좀 더 여유가 있으시면 테슬라라든지 다른 수입차들도 가시긴 하는데, 일단 쉽게 접근하는 모델이 세 가지고, 주행거리는
385 니로가. 아까 코나는 400이 조금 넘었는데 이거는 400이 좀 안 되네.
차가 좀 큰가 봐, 얘가.
니로 좀 더 크다고?
니로 좀 더 크지, 코나보다. 얘도 똑같이 얘는 슬림 패키지라고 해서 얘는 246km 탄대. 근데 많지는 않아. 볼 때 고려를 해보라는 거지 무조건 이런 차들이 많다는 건 아니니까. 카탈로그 상에서만 봤어. <laughs> 수입차에서는 인기가 뭐예요?
수입차는 뭐 무조건 테슬라죠.
EQC 아니고?
EQC가 뭐야?
벤츠.
아, 벤츠? <laughs> 몰라.
차는 벤츠지.
차는 <laughs> 지금 끄시는 차가 실례지만.
신차가 나오면 가격이 올라야 되는데 아이오닉이 떨어져서 나온 거잖아, 성능에 대비해서. 아, 이게 뭐냐면 저도 지금 가격 책정을 하고 가격 분석을 하는데 특징이 뭐냐면 예전에 봤던 가격 책정 툴을 벗어나. 지금까지 나왔던 차량들은 신차가 나오면 성능 향상이 뭐 10%? 20% 될까? 그리고 가격 인상도 10% 전후가 되잖아, 일반적으로. 근데 이 전기차들은 나오면 품질이 월등히 달라져. 휴대폰 나오면 가격이 월등하게 뭐 두세 배가 오른 게 아니잖아. 가격은 고정이고 품질하고 성능은 2배 정도가 올라가잖아. 전기차는 가전제품하고 비슷한 것 같아. 소울이라든지 레이라든지 그게 한 1세대 전기차 우리 한 100km 전후 갔던 모델들, 그리고 2세대로 나온 게 이제 코나라든지 니로, 볼트라든지 해서 한 300km에서 400km 정도 되는, 이제 3세대로 완전 또 바뀐 모델들이 나오는 거죠.
뭐 그렇다고 네. 고난이로 이런 것들이고, 이제 400km 이상.
품질하고 성능은 계속 향상이 되고 가격이 안 오르기 때문에 맨날 보는데 이걸 책정할 방법이 없어. 왜 그러냐면 뒤에 나오는 차가 가격도 더 좋아.
지금 아직은
그리고 품질도 더 좋고, 그럼 전에 차는 어떻게 팔지? 가격을 싸게? 얼만큼 싸게가 없어. 그러니까 이거를 아무도 몰라 지금. 픽해야지. 사고 싶은 차 없어? 나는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볼트가 픽이었는데 히트 펌프 때문에 좀 걸려.
산다면?
이거 사도 돼? 라는 고민을 좀 스러워. 그래도 볼트. 겨울에 안 타면 되지 뭐.
어?
<laughs>
제가 캠핑에 관심이 많으니까 저는 좀 기다려서 EV6. 내연기관에서 전기로 넘어가는 그 시점의 변환점에 이제 우리가 있는 거거든요. 체감할 수 있는 연도 내에 내연기관 고르듯이 전기차도 어떤 거 살까 고르는 날이 올 겁니다, 분명히. 자, 어쨌든 이거 우리 전기차 좀 많이 알아봤고요.
3일 환불제 소개해줘야지.
3일 환불제 그거 윤우님께서 지금 케이카는 <laughs> 탭니다 하고 있는데, 그죠?
무조건 환불제잖아 이제.
전기차가 아직은 조금 잘 모르겠다, 아직 타봐야 알 것 같다 싶으신 분들은 저희 K카에서 구매를 하시고 3일 동안 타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환불을 하시면 됩니다. 막상 받았는데 색깔이 마음에 안 들어요. 인터넷에서 보던 거랑 색깔이 좀 다른데요? 생각보다 좀 덜 진한데요? 상관없습니다.
위약금은 좋네요.
위약금은 없어요. 저희 케이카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훨씬 오래 걸릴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설명하는 저희도 되게 힘들 것 같고. 얘 웃고 있죠, 얘는? 이거 좀 설명 좀 해주면 안 되냐? 결혼하니까 행복하시죠?
행복합니다.
제가 그 쉬운 방법 없어요? 그러면 있지, 너한테만 알려줄게. 그러고 이제 저한테 귓속말로 해주면 돼. 둘. 뭔데요? 좀 알려줘봐요.
차 산다고 등록증 받아왔잖아. 이상하지 않았어?
아니야, 아니야. 지금 이거 하는 거 아니에요. 좀 귓속말로 해줘야 돼요.
전 할 말 있어요. 저희 솔까말을 열심히 보시면 좋은 중고차 사실 수 있어요.
아이고야.
<laughs> 열심히 설명해 주실 거예요.
아이고야. 와.